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목록 페이지에 이어서 자세한 페이지를 이제 조금 수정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구현했던 그런 목록 페이지입니다. 이 목록 페이지를 구현할 때는 저희가 서비스 layer를 나눠서 서비스 클래스를 통해서 여기 있는 데이터를 받아와서 화면에 출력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클릭하면은 이제 보여주는 내용이 디테일인데, 이 디테일은 그 서비스 layer를 활용하지 않고 그 컨트롤러 자체가 JDBC를 직접 이용해 가지고 이 데이터를 제공해 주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좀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는 내용은 어떻게 보면은 뭐 크게 대단한 건 없어요. 그냥 컨트롤러에서 그 데이터를 직접 생성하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이제 서비스 layer에서 구현했던 내용을 이용할 수 있도록만 이제 바꾸는 거이기 때문에 크게 뭐 이렇게 모르는 내용을 배울 만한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 내용을 저희가 지우고요. 요거를 저희가 지울 거예요. 자, 요거를 지우고, 자, 그러면 여기 뭐가 남냐면은 여기 사용자가 요청할 때 이제 전달했던 그런 ID 값, 그리고 이제 저희가 데이터 서비스를 받아서 그거를 사용자에게 돌려주기 위한 그 출력 로직, 이렇게 남았죠. 그러니까 저희가 컨트롤 통해서 할 수 있는 내용은 뭐냐면은 사용자 입력과 출력을 그런 관할한 녀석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데이터가 필요할 수도 있고, 그러기 위해서 뭔가 처리할 것이 있다고 하면은 그런 것들을 제어하는 게 이제 이 컨트롤러죠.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이 컨트롤러에서 데이터 서비스를 받아야 되잖아요. 사용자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서비스 객체를 생성해야 되겠습니다. 자, notice 서비스 컨트롤 스페이스 눌러서 선택하시면은 예, import 구문이 저절로 이루어지니까 훨씬 더 편하겠죠. 자, 서비스 new에서 컨트롤 스페이스, 자, 엔터. 자, 이렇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라는 녀석의 기능 중에서 get notice라고 하는 게 있을 거예요. notice 하나를 얻는. 자, 그 녀석에다가 이제 id를 전달하게 되면은 이 녀석이 notice 하나를 줄 거고요. 그럼 notice를 받기 위해서 변수 하나를 선언하고 이제 그것을 request에다 담아서 보내는 거죠. 자, 그럼 request라고 하는 저장소에다가 점 찍어서 set attribute 해가지고 여기다가는 저희가 뭘로 전달했냐면은 일단 디테일 페이지 보시면은 쭉 내려와 보면은, 자, el 표기를 이용해서 그 데이터를 뽑아 가지고 출력하는 모양을 보면 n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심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가 n으로 심어야 되겠죠. 그래서 키워드는 n, 그 다음에 데이터는 notice. 자, 이렇게 해서 심어서 그거를 view단에다가 이제 전달하게 되면은 이 모델을 가지고 view에서 데이터를 출력하겠죠. 자, 다 끝났습니다. 저희가 컨트롤러가 코드가 아주 심플해졌어요. 이 컨트롤러는 사용자의 요청을 받아서 그것을 제어하는 그런 역할만 담당하게 되고, 서비스 layer가 데이터 서비스를 다 담당하고 있죠. 자, 이렇게가 얼마나 깔끔합니까? 자, 그러면 notice 컨트롤러에 한번 가서 다시 한번 실행하도록 할게요. 컨트롤 F11 눌러서 실행을 하고, 자, 페이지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걸 클릭을 하면은 달라질 게 없어요. 똑같죠?
자, 그렇다면 이런 생각할 수가 있겠죠. 사용자는 전혀 모르는, 기능적으로 달라진 것이 전혀 없는. 근데 이런 식으로 굳이 나눠서 만들어야 됩니까? 자, 이렇게 나눠서 만들거나 합쳐서 만들거나 그건 누굴 위한 겁니까? 예, 사용자를 위한 것이 전혀 아니죠. 이거는 오로지 이걸 만드는 개발자를 위한 또는 프로그래머를 위한 그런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불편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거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떤 것이 편한지, 어떤 것이 불편한지, 왜 그렇게 만들어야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내가 편하고 좋다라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만드는 게 좋은 거예요. 자, 일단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걸 나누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나눈 이유는 여러 사람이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내가 이걸 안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이 사용자 입출력단만 하고 서비스는 딴 사람 만든다고 해보세요. 그럼 얼마나 심플합니까? 둘이 나눠서 만들 때 훨씬 더 자기 분야를 가지고 각자 협업을 하고 그러면 굉장히 심플하게 만들 수 있죠. 그죠? 그렇습니다. 규모가 좀 크고 여러 사람 만들 경우 이렇게 나눠서 만드는 게 좋고, 그렇지 않고 소규모에다가 컨트롤러도 몇 개 없고 데이터베이스 연동도 거의 안 한다면은 다 하나로 합쳐서 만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수 있겠죠. 이제 다룰 내용은 뭐냐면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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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댓글을 다는 부분을 아마 포함할 거예요. 그러면 댓글 달게 되면 일반적으로 목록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목록에서 이 게시글이 댓글을 몇 개를 갖고 있는지를 뒤에다가 이렇게 숫자로 표현한 경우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표현함으로 해서 이 글이 댓글이 많을 경우에는 글을 더 자세히 보고 싶어지잖아요. 그죠? 댓글을 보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위해서라도 여기다가 표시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다면 저희가 이 댓글의 개수를 이 목록에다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이제 그런 것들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 먼저 한번 고민해 보시고 이 댓글의 개수를 목록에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는 게 바람직한지 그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